여러분, 오늘은 삼각형을 분류해 볼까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수학 제36쪽입니다. 삼각형의 세 각을 살펴봅시다. 여러 가지 삼각형 모양의 지붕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각을 가지고 얘네들을 분류를 해볼 거예요. 아래에 가나, 다라, 마, 바 삼각형이 있는데요. 다음 삼각형의 세각 중에 예각을 찾아 이 표시를 하라고 합니다. 자, 가에서는 하나만 하자면 이게 예각이고요. 나에서는 여기. 마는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네요. 다. 여러분, 예각이라는 거는 직각보다 작은 각을 얘기하죠. 다른 예각을 하나 더 찾아 이거 표시를 하라고 하네요. 좀 자세히 보면 이건 빨간색, 여기는 파란색 표시가 돼 있어요. 선생님은 그냥 다른 색깔로 표시를 할게요. 자, 남아있는 각은 예각, 직각, 둔각 중에 어느 것인가요? 표시를 해볼게요. 가삼각형에서 표시하는 것은 예각, 나에서는 이것은 직각인지 아니면 둔각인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각도기를 직접 이용을 하겠습니다. 그냥 직각이네요. 직각 표시를 해줄 거예요. 라는 딱 봐도 둔각이죠. 둔각 표시. 마는 여기랑 동일하니까 예각입니다. 다도 둔각이죠. 바는 직각처럼 보이는데요. 네, 직각입니다. 옆 페이지 넘어가서요. 여기에 삼각형을 각의 크기에 따라 분류를 해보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분류를 할까요? 각이 직각이 있는 삼각형과 직각보다 작은 예각만 있는 삼각형, 그리고 둔각이 있는 삼각형으로 분류를 해볼게요. 자, 직각이 있는 삼각형은요, 나 그리고 바가 있어요.
자, 둔각이 있는 삼각형 찾아볼게요. 라, 그리고 다, 다, 라가 있네요. 다와 라 표시를 해줬고요. 예각만 있는 삼각형은 이거 외에 다른 거죠. 마 삼각형까지입니다. 그럼 삼각형의 이름을 지어볼게요. 한 각이 직각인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야. 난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을 모두 예각 삼각형이라고 선생님은 이렇게 지었어요. 난 한 각이 둔각인 삼각형을 하나 둔각 삼각형. 이건 선생님이 지은 이름이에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알려고 하면은 약속된 딱 하나의 용어만 쓰게 되겠죠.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을 예각삼각형이라고 합니다. 한 각이 둔각인 삼각형을 둔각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예각삼각형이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것은 둔각이 하나 있기 때문에 둔각삼각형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래 선생님이 예각이 있는 삼각형은 모두 예각삼각형일까요? 라고 물었죠. 정답이 뭘까요? 예각이 있다고 해서 모두 예각삼각형인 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예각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런데 한 각이 둔각이기만 하면은 얘는 둔각삼각형입니다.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둔각삼각형을 찾고 그 이유를 말해봅시다. 이것은 무슨 삼각형일까요? 직각삼각형입니다. 왜냐하면은 직각을 여기서 찾을 수 있죠. 90도가 되는 직각이 있기 때문에 얘는 직각삼각형. 이것은 둔각이겠죠. 자, 직각보다 더 큰 각이 하나 위쪽에 있죠. 90도보다 더 큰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둔각입니다. 여기가 둔각이기 때문에 둔각삼각형이라고 쓰고요. 여기는 세 각 모두 90도보다 작기 때문에 예각삼각형입니다. 자, 아래에 있는 도형판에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둔각삼각형을 만들어 봅시다는 도형판이 없어요. 넘어갈게요. 점종이에 여러 가지 삼각형을 그려봅시다. 자, 처음에는 예각삼각형을 그리라고 했네요.
네, 이렇게 세 가지 삼각형을 그리고 각의 크기까지 모두 측정해서 기록해 보세요.